안녕하세요. 여러분들만의 코인 서포터 이주연입니다. 여러분들 제가 요새 이 힘든 장 여러분들께 어떤 도움 드리면 힘이 되실까 고민하다 내가 가진 종목 손절해야 하나 추매해도 되나 객관적인 정보도 모르시고 갈팡질팡하고 계시는 분들께 길라잡이가 되어드리는 시간 가져보고 있습니다. 이렇게 정보방 들어오셔서 가지고 계신 종목 이거 한 번만 봐주세요. 질문 남겨주시면 이렇게 해당 종목에 대한 정말 객관적인 답변, 상세하게 무조건 오르기만 할 거라는 희망 고문이 아닌 하락할 가능성 등 모두 객관적으로 진단해드리고 있습니다. 보시면 이렇게 헌트, 네오, 도지, 쓰레스홀드, 메탈, 질리카, 엠엑스 등 요즘 정말 많은 종목 이렇게 요청해주시는 대로 종목 진단 해드리고 있는데요. 좀 올라간다 싶으면은 여지없이 다시 떨어져서 갈피가 안 잡히는 시간, 정말 객관적인 분석과 정보 바탕으로 종목 진단 해드리니 물려 계신 종목이 있으시다면은 정보방 들어오셔서 꼭 평단과 함께 종목 진단 받으시고 손절할 종목, 추매할 종목 객관적으로 판단 받아보시고 포트폴리오 재정비에 꼭 도움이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불법 광고 도배 근절차 정보방은 문자로만 답장 드리고 있습니다. 공일공 칠육팔일 이칠삼삼 번으로 정보방 남겨주시면은 제가 안 자고 있으면은 정보방 링크 바로바로 보는 대로 답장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추가적으로 이 힘든 장 김남국이 육십억 벌었다는 airdrop이란 게 대체 뭐야 궁금하셨던 분들 계셨죠. 제가 제 정보방 분들께는 항상 이렇게 airdrop 관련된 정보 괜찮은 것만 추려서 텔레그램 방에 제공해드렸었는데 정말 좀만 부지런하면 되는 이 airdrop이 김남국 의원으로 인해 이렇게 수면 위로 올라와서 여러분들도 이제 관심을 가지시고 이 힘든 장에 조금이나마 보탬이 되실 수 있을 것 같아 기쁩니다. 그럼 이 airdrop이란 거 대체 코인 프로젝트 팀들이 왜 하냐? 이 신규 가상화폐 또는 플랫폼을 홍보하기 위한 수단으로 지불되는 코인들 중에 소량의 신규 코인을 무상으로 전달해주는 일종의 이 마케팅 수단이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코인은 무조건 이 홀더 수, 즉 이용자 수가 많아야 하고 관심을 받아야 하거든요. 그중에 제가 오늘은 여러 가지 airdrop 참가 방법이 있지만 그중 한 가지 가장 간단하고 간편하게 한 달에 최대 이삼백만 원씩 꼬박꼬박 벌 수 있는 루트 한 가지 먼저 알려드릴게요. 여러분 이상한 사이트 아니고 맥스씨에서 주관하고 있는 런치패드 airdrop 사이트인데요. 이 사이트 링크 궁금하신 분은 문자 보내주시면 해당 링크 보내드리도록 하고요. 여기 하단에 지난 이벤트 보시면 한 달에 평균 세네 번 이벤트를 하고 저희 정보방 분들은 이번 달에도 약 이백여만 원의 공짜 airdrop 받아가셨습니다. 여기 보여드렸던 것처럼 airdrop은 루트가 굉장히 많은데 이 맥스씨 airdrop 이 사이트를 보여드리는 이유는 가장 편하고 간단하게 이 오 분만 투자하면 누구나 받아가실 수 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당연히 조건이 있죠. 꼭 참여해서 받아가시고요. 안 받아가시면 여러분만 손해입니다. 제가 콕 집어서 이 사이트 누구나 받아가실 수 있다고 알려드리는 이유, airdrop이 원래는 참여한다고 백 퍼센트 당첨되는 건 아닌데 이 맥스씨 사이트만큼은 당첨률 백 퍼센트로 만들어드리는 저만의 꿀팁이 있는데 그건 정말 저만의 노하우와 정보력이라 제 정보방 분들에게만 따로 알려드리고 있으니까요. 이 구독 누르시고 정보방 들어오시면 당첨률 백 퍼센트 airdrop 참가하는 방법 알려드립니다. airdrop은 기간제도 있고 선착순도 있지만 보시는 것처럼 속도전이 생명입니다. 지금도 총 이 세 개의 airdrop 이벤트가 진행 중이네요. 이번 건 특히나 보상이 높은데 시간이 많이 안 남았으니까요. 하단에 연락처로 숫자 칠 남기셔서 무자본으로 공짜 수익, 추매하실 수 있는 시드 무자본으로 만드는 이 수익 꼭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본격적인 이야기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랜만에 트론과 비트토렌트 최신 소식 가지고 와봤습니다. 오월 십구일 저스틴 선이 후오비 씨비디씨 지원 준비돼 있다, 이런 발표를 했는데요. 내용 살펴보시면 홍콩 통화청이 디지털 홍콩 달러 이에이치케이디 파일럿 테스트에 착수한 가운데 이 저스틴 선이 트위터를 통해 후오비는 이에이치케이디와 같은 씨비디씨 중앙은행 발행 디지털 화폐를 지원할 준비가 돼 있다고 발표를 했는데요. 아울러 트론 네트워크와 같은 블록체인 인프라는 씨비디씨의 중요한 역할을 할 수 있다고 밝혔습니다. 여러분들 이 내용 제가 일전에 한번 영상으로 보여드렸던 이 저스틴 선이 트론 기반의 홍콩 스테이블 코인 출시 곧 임박이라는 이 소식과 일맥상통을 하는데요. 제가 정말 트론과 비트토렌트 영상을 제일 많이 찍는 유튜버일 것 같은데 제가 요새부터 찍은 게 아니라 정말 일전에 제 지난 영상 보시면 이렇게 이 삼월달 이 시진핑 수혜주 목록 말씀드리면서 여기에서 이 트론, 이 저스틴 선이 이 시진핑의 오른팔로서 중국 개방하기 전에 무조건 주목해야 한다고 말씀드렸었는데요. 그때부터 지금까지 차트 한번 이어서 보시면 이 트론의 경우 제가 추천해드렸던 이 삼월을 기점으로 정말 계속해서 우상향을 그려나가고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뭐 저스틴 선, 아가리 선이라고 하면서 싫어하시는 거 아시고 못 믿으시는 분들 많으신 것도 아닌데요. 이번 이 홍콩 시장만큼은 저스틴 선이 진심입니다. 이렇게 차트로 조용히 증명을 해주고 있어요. 여러분들 코인 차트 중에 갑자기 이 급등이 나오는 것보다는 이렇게 조용히 올라가주는 이 세력들이 조용히 매집하고 있는 종목에 정말 주목을 하셔야 하거든요. 특히나 지금 저스틴 선이 건드리고 있는 이 씨비디씨 같은 경우에는 이 리플랩스, 이 리플도 함께 참여하고 있는 정말 대형 프로젝트입니다. 근데 이 대형 프로젝트의 경우 정말 저스틴 선이 작년부터 조용히 계속해서 꾸준히 준비하고 있었고, 작년부터 계속해서 준비 중인 트론, 비트토렌트, 후오비아의 생태계 체인 통합까지 정말 이렇게도 본인의 아들 같은 코인들 트론, 비트토렌트 위해서 이렇게 활동을 많이 하고 프로젝트를 많이 진행하는 이런 씨이오도 또 없을 것 같은데요. 그런 저스틴 선이 이 유월 홍콩 시장 개방을 앞두고 이 밈코인 섹터에도 본인의 영향력을 현재 과시하고 있고요. 이 밈코인 섹터에서 이 중국의 대표 밈코인이라 불리고 있는 이 포가이의 가장 큰 이 중국 세력이 이 저스틴 선이라는 제보가 업계에서 암암리에 돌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현재 트론 제가 말씀드렸던 날 대비 삼십 퍼센트 정도 올라 있는데요. 진짜 상승은 아직 시작도 하지 않았습니다. 이 트론과 비트토렌트 홀더분들은 이번만큼은 저스틴 선을 조금 믿어주셨으면 좋겠어요. 이 홍콩 시장에 저스틴 선만큼 진심인 사람도 없고, 이 얼마 남지 않은 트론과 비트토렌트의 후오비 생태계 체인 통합, 이 저스틴 선의 이 후오비 거래소에 홍콩존을 필두로 트론과 비트토렌트 급등할 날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제가 트론과 비트토렌트에 정말 진심이신 거 제 구독자분들이라면 다 아실 텐데요. 이렇게 트론과 비트토렌트에 관련 가장 빠른 세상의 공시 받아보고 싶으시다면은 아래에 보이시는 제 개인 전화번호 공일공 칠육팔일 이칠삼삼 번으로 문자 남겨주시면은 이렇게 트론과 비트토렌트 정말 객관적인 종목 진단과 함께 여러분들의 수익에 작은 빛과 희망이 되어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여러분들만의 코인 서포터 이주연이었습니다.